안녕하세요. 강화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양도면 도장리에 있는 아주 위치 좋은 곳에 밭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매매 대상 밭은 바로 이 밭이 되겠고요. 이렇게 마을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이렇게 하수로를 낼 수 있는 구거도 다 옆에 붙어 있는 아주 완벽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전봇대도 있어서 바로 전기도 쓸 수 있고, 여기에 상수관이 이미 묻혀 있습니다. 마을 상수관이. 그래서 상수도도 언제든지 인입해서 쓸 수 있는 전기, 상수도, 정화조 모두 가능한 그런 곳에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축 당연히 가능하고요. 체류형 농막 또 여러가지 다양하게 활용도가 높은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소나무, 오래된 고성들이 쭉 즐비하게 있는 그런 나지막한 야산 아래에 있는 밭입니다. 이미 이렇게 도로보다 높게 성토가 다 되어 있어서 추가로 성토 비용이나 토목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런 언덕에는 추후에 잔디 같은 걸로 심으면은 아주 단단하게 잡아줘서 벽, 벽체 역할을 잘 하기 때문에 굳이 무슨 이렇게 보강토나 이런 걸로 싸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평평한 그런 곳이고요. 이렇게 마을이 오래된 주택들도 있고, 아, 그래서 외롭지 않고 좋습니다. 아, 바로 앞에도 또 주택이 있었죠. 그래서 아, 이렇게 주택들이 있어서 어, 상당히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 봄 되면은 각종 꽃과 여러 가지 화초들이 예, 잘 자라게 되면 굉장히 예, 아름다운 풍경이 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안개가 껴서 그렇습니다만 이 앞에 이 산이 예, 마니산입니다. 그래서 마니산 전망도 아주 잘 보이는 좋은 위치의 토지고요. 아, 앞에 여기가 예, 절대농지입니다. 그래서 반영구적으로 여기에는 시야가 가리지 않는 그런 막힘없는 전망을 가지고 있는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네, 나무도 심어져 있고 밭으로도 경작을 하고 있는 그런 토지로서 추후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토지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앞에가 다 절대농지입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이렇게 어떤 건축행위나 개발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어, 막힘없는 어, 좋은 토지입니다. 방향은 이쪽이 예, 남동향 방향입니다. 그래서 방향도 너무 좋고 어, 여러 가지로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활용도가 아, 굉장히 높은 좋은 토지입니다. 예, 그리고 계획관리 현재 밭으로 되어 있어서 뭐 펜션이라든지 예, 추후에 뭐 펫카페라든지 또 다양하게 예, 활용도가 높은 예, 캠핑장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한적하고 조용하고 어, 예, 예, 풍경도 좋고 전망도 좋은 예, 그런 위치에 위치한 예, 토지입니다. 앞에도 이렇게 예, 주택이 있습니다. 아스팔트 이렇게 마을 포장도에 길게 접해 있는 예, 그런 좋은 예, 토지입니다. 아까 밑에도 어, 도로입니다. 그래서 어, 코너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매매 대상 토지는 바로 어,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 아, 자연스러운 토지고요. 아, 뭐 이렇게 분할해서 인위적으로 만든 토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생긴 토지고요. 아, 여기가 이제 아, 아까 아, 보신 마을 아스팔트 포장도로고요. 이쪽으로도 주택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예, 주택이 있었죠. 주택 들어가는 도로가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도로가 있는 그런 코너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이 주변에는 다 이렇게 예, 오래된 고성들, 보통 오십 년에서 백 년 이상 된 예, 고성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있는 예, 그런 아주 아늑하고 좋은, 풍경이 좋은 그런 위치에 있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이 동남향입니다. 동남향이고요. 앞에 여기가 바로 절대농지, 아까 절대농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개발행위나 집을 지을 수가 없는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이쪽을 바라보면은 반영구적으로 막힘이 없는 좋은 토지고요. 이쪽을 바라보고 지면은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다 주택을 짓고 이쪽을 거실을 바라보면은 거의 남향입니다. 남향에 주택을 지을 수가 있는 그런 좋은 토지고요. 아, 앞에 아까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있었습니다. 마을 포장도로인데요. 이것은 국도입니다. 그래서 어, 추가로 여기는 도로 지분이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예. 마을 국도를 사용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어, 도로, 어, 도로 지분이 별도로 사도가 없는 국도에 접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 상수관이 이미 묻혀 있고요. 옆에는 어, 하수관이, 예, 하수 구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가 있는 토지입니다.
아, 현재 이 토지가 사백 평인데 부담이 되시면은 두 분이서 이렇게 나눠서 한 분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예, 진입하면 여기도 도로니까요. 여기도 국도입니다. 같이 이렇게 연결된 국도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 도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일 번 토지, 이 번 토지로 이렇게 나눠서 이백 평씩 예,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이 토지는 강화군 양도면 도장리에 위치한 토지고 남향에 현재 밭입니다. 예, 또 계획관리지역이고 어, 전이고요. 면적은 사백 평입니다. 즉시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아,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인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예, 국도에 접해 있고요. 예, 말씀드린 대로 예, 국도입니다. 이게 예, 토지 예, 대장을 띄워보면은 국도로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미 오래전에 예, 성토를 한, 아, 성토가 된 밭입니다. 그래서 도로보다 많이 높죠. 여기는 비슷하고 아래쪽은 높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아, 그런 좋은 토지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에, 국도에 접하지 않으면 도로 지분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갑니다. 아, 그런데 이런 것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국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도로가 별도로 지분이 없고 그런 부분도 큰 장점이고요. 성토가 이미 된 토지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비용 절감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상당히 조건이 좋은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토지의 체류형 쉼터 열 평 가능합니다. 아, 농지이기 때문에 현재 전기 아까 말씀드린 전봇대 다 있고요. 상수도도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아, 정화조 옆에 구거를 통해서 배출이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모든 조건이 다 갖춰진 좋은 토지입니다. 펜션이라든지 에어비앤비, 요새 유, 유, 많이 유행하고 있는 에어비앤비도 가능하고요. 펫카페, 예, 강아지 카페, 예, 고양이 카페 이런 카페도 가능하고요. 어, 전원주택 당연히 가능합니다. 캠핑장, 여러가지 뭐 작업장도, 작업장이라든지 창고라든지 또는 뭐 예, 연수원이라든지 교회 수양관이라든지 다양하게 예, 가능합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마을입니다. 얘가 집들도 별로 없고요. 아, 띄엄띄엄 한 채씩, 여기도 집 한 채 있었고 이 안에도 한 채 있었고 뒤쪽에도 한 채 있었고요. 예, 멀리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 여기 소음, 어, 일정 소음은 어, 큰 영향이 받, 영향을 받지 않으라고 어, 보여집니다. 아, 남향이고요. 반영구적 막힘없는 전망, 절대농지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경, 아주 평평한 평지의 마을입니다. 평지의 마을. 그래서 여기 바로 차 들어오면은 경사도가 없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진입할 수 있고, 여기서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서 오 분 거리입니다. 이렇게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나오는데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는 그런 초, 좋은 토지입니다. 초지대교, 강화 초집에 들어오는 초지대교 어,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어, 상당히 좋은, 여러 가지 조건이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어, 주변에 유해시설 별로 없고요. 거의 없습니다. 없고, 어, 깨끗한 마을이고, 어, 공기 좋고 조용하고 아주 좋은 그런 한적한 마을을 그 앞자락에 있는 그런 토지로서 어, 전망도 상당히 좋고, 추후에 여러 가지 예, 개발 방향이 이 앞쪽으로 많이 있습니다. 인천시에서 이 앞쪽으로 바이오 단지, 농공단지를 조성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그런 면에서도 추후로 유리하리라고 보여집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급매매가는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평당 칠십만 원 정도 되는 가격입니다. 가격도 아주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이렇게 원형지 토지로서 도로 지분 없고 토목이 필요 없는, 비용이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토지로서 이만한 가격이 요새 이렇게 좋은 위치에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은행 융자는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추후 상담을 통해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현장 안내해 드리고, 또 자세하게 뭐 대출이라도 있는 것도 설명해 드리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